태닝 가기 전에 이렇게 커피집에 와서 커피를 먹으려고 하는데 이 아저씨는 단백질을 샀습니다. 단백질 없으면은 안 되나 봐요. <laughs> 오호. 우리는 지금 벌레를 대피하러 왔습니다.
벌레를 대피하러 왔습니다.
<laughs> 예쁘지만 벌레가 많군요. 아! 아유, 베이컨 말이 오빠 이거 안 먹었어?
음, 음, 그치 먹자.
나 기다렸어?
음,
음, 오빠 어제 거기서 먹었던 거 일오백?
음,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음.
여기서 오빠가 한 건 무엇인가요?
오빠? 음, 유부초밥 이거 옆에서 밥 이렇게 주문한 거, 어.
아, 진짜. <laughs> 응. 아, 귀여워. 밥 주무러 온 거 있어요.
음,
근데 어머님 음식 하는 거 좋아하시나 보다.
엄마
응.
좋아하시지? 맛있다.
오빠, 오빠 폰 줘봐.
응?
없어?
응? 저쪽에 있어.
오빠 이렇게 있는데 진짜 오빠 해외 나온 사람 같아 지금.
오빠? 아, 진짜?
응. 오빠 지금 한국 안 같아.
아, 진짜?
응.
<laughs>
이 마산 안 같아. <laughs>
음, 외국?
응.
동남아 느낌.
아니, 나중에 오빠 폰 어디 있다고?
응. 차에.
앞자리?
어. 문 열어줄까? 어, 문 열려있네? 오빠 열어놨어.
오빠 진짜 한국 안 먹거든. 기다려봐. 오빠 이거 사대 삼 어떻게 키워요? 아, 이거. 아, 딱 한국 같은 게 딱 하나 있네. 건포도.
여기, 아, 이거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하나, 둘, 하나, 둘. 왜 여기 안 봤어? 하나, 둘. 와, 진짜 오빠 봐봐. 쭉 봐봐봐. 진짜 한국 안 같아. 그치?
음,
예뻐. 아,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와, 진짜, 지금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테이블에서 찍자.
나도 줘.
하나, 둘,
나 이번에 지금 유튜브에 너무 한가득인가?
뭐, 뭐 볼래? 근데 사진은 아이폰이 잘 나오는 것 같아. 예쁘긴 예쁜데 사진은 아이폰이 잘 나오는 것 같아. 근데 예쁘긴 예뻐. 우리 둘이 소장할 정도는 되지. 그지?
어, 음식 다 먹기 전에 아이폰만 찍어야지.
응.
어. <laughs> 우와. 오. 다시 한 번만 더. 이쪽 쳐다봐봐. 오늘은 우리는 태닝하는 중입니다.
지금 태닝하는 중입니다.
오. 휴. 아, 나는 뱃살뿐이 안 보이는데 여기 그림자가 여기뿐이 없어. 저희는 태닝 중이죠.
태닝 중이겠죠? 다섬이 너무 예쁘죠?
오빠는 오빠는요?
오빠는요? 오빠는 너무 멋있죠?
자, 태닝을 끝나고 지금 밥 먹으러 가기 전입니다. 오빠는 옷을 갈아입었고요. 오늘 태닝을 마친 소감이 어떻습니까?
오늘 태닝을 무사히 마치게 되어서 일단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아까 전이랑 소감이 다르잖아요.
처음 하는 태닝 치고 처음에 어떻게 야외 태닝을 무사히 마칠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아까 전에 사진 예쁘게 찍어서 좋다고 하고 동영상 예뻐서 좋다고 했잖아요. 왜 말이 달라요?
카메라 앞이랑 원래 카메라 뒤랑 조금 제가 좀 긴장을 하는 편이라 다릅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하자면 오늘 많이 예쁜 사진들 많이 남기고 많은 영상들 그리고 릴스 영상 예쁘게 남겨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기분이 좋다고 합니다. 애땅씨가 지금 기분이 매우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지금 저희 차 뒤는 지금 굉장히 난장판입니다.
난장판입니다.
여기는 지금 난장판 일이고요. 저기 뒤는 안 보이지만, 아, 보입니다. 난장판 이입니다. 난장판 일과 이.
난장판 일과 이.
맛있겠다. 얘네 약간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맛있겠다. 음, 먹을까?
그치? 와! 오빠가 준 선물들. 이거는 베이비돌. 아! 예뻐. <laughs> 베이비돌은 뜯지 않고 이렇게 보관하는 게 그 멋이기 때문에 우선 뜯지 않고 이렇게 보관하겠습니다. 그리고 꽃. 말린 꽃들이라서 상할, 상할 일도 없네요. 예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짜잔, 불빛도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이 꽃의 꽃말은 영원한 사랑이라고 하는데 꽃말, 예쁜 꽃말이랑 같이 여기 편지가 있어요. 편지 내용은 시크릿. 그 다음에 <laughs> 우리 오빠가 완전 공들여서 만든 사진 앨범. 다 소미와의 추억들. 소미가 그린 그림, 우리 로고. 우리 둘이 첫 셀카래요. 이렇게 날짜별로 우리가 먹은 거라든지 우리가 데이트한 거 이렇게 오빠가 정리를 했습니다. 수도 말고 다시 가기로 했는데 다시 가길 바래요.
오빠 그때 인형 선물해줬는데 이거, 이거는 화이트데이 날 선물. 이거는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헬스장 데이트. 오빠의 도착한 거. 오빠야 파출소에 방문한 날. 이때 진짜 멋있었죠? <laughs> 그 다음에 소미가 준 커피를 들고 회사로 갔고요. 오빠는. <laughs> 이거는 우리 수도마을에서 뒷모습. 이거 우리 오빠가 영상 만들어주고 꽃도 선물해주고 한 날. 벚꽃 구경한 날. 내가 지금 꽃 선물만 몇 번째입니까? 복 받았죠? 꽃이 꽃을 들고 좋아하더라. <laughs> 아저씨 멘트가 나왔습니다. 하는 어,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준 거는 완전 중딩 고딩들의 풋풋한 모습인데 이렇게 멘트들이 좀 아저씨 같죠? 물론 좋습니다. <laughs> 이거 봐. 이거 하나하나 사진 select하고 이렇게 글을 적고 보통 정성이 아니죠. 글씨 봐. 벚꽃 사이 달 갬성. <laughs> 예쁜 것 같아. 이것도 우리 웨이팅 없이 먹었던 거. 이렇게 다시 보니까 약간 조금 더 음, 기억이 잘 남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이렇게 맛있는 밥들도 별로 없겠죠? 밥을 찍을 거니까. 하지만 어제도 갈비를 먹었습니다. 닭갈비. 아, 예뻐. 이렇게 하고 우리는 그림도 그리고 놀았고 이렇게 완성한 거. 학생들이 쭉 결혼이라고 해줬는데 결혼 아직 안 합니다. <laughs> 세 번째 헬스장. 이때보다는 전 살이 많이 쪘어요. 이거는 사월 일일 기념으로 뽀빠이샷. 제 팔이 아닙니다. 여기 우리 오빠 얼굴 있죠? 예쁘다. 우리는 이렇게 손 하트를 또 좀 자주 하는 것 같아요. 하트 하면서 팔랑이라고 하죠. 우리 오빠 사진 여기 있네요. 꽃보다 다솜. 멘트가 아주 죽여줍니다. <laughs> 여기는 화양동 여기 튤립 축제 옆에 하던 보쌈집. 마늘 보쌈집. 우리 전주. 전주 여행.
새우 하트. 먹는 게 반인데. <laughs> 숙소 나가기 전 사진. 아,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전주 한옥마을에서 찍은 사진들. 우리 셀카. 같은 포지션에서 같은 포즈로. 예쁘죠? 오빠가 이렇게 정리해서 주니까 진짜 감동이죠? 예뻐. 이거는 소미 학교 뒤에 있는 공원. 오빠가 헬스장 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이렇게 꽁냥꽁냥 했고요. 소미 찍은 셀카. 아, 예뻐라. 누가 꽃이 하라고 하는데 꽃은 하나뿐이 없습니다. <laughs> 오빠가 진짜 이마에 뽀뽀를 많이 해주네요. 사실 일상 속에서는 진짜 많이 해주는데. 이거는 기상까지 라이딩하고 우리 어머니께서 이렇게 낙지치를 이렇게 포장해 주셨습니다. 어머니의 첫 도시락이죠. <laughs> 마스크 자꾸 찍고 있고, 오빠는 이 사진이 마음에 든대요. 같은 포즈에 같은 시계에 마스크는 흰 검이고 티셔츠는 흰 검이고. 이래서 아, 이마도 오 대 오고. <laughs> 아, 예뻐. 그림 같다. 나 왜 이때보다 살쪘지? <laughs> 자전거 타는 뒷모습 초딩이란데 자전거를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헬스장 가서 우리는 또 세 시간 정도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이때 양덕 쿠쿠에 갔는데 오빠가 날짜를 잘못 적었네요. 팔도 하고 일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때 너무 많이 먹어서 저는 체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거제 유채꽃밭 뽀뽀. 텐트 치고 노는 중. 음, 예뻐. 이거는 롯데백화점에서 내가 상현이 hi 적었는데 오빠가 밑에 다솜이 hi를 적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바프 예약! 어, 커플 팔찌 류블루 용지호수.
껍데기. 어른들은 몰라요. 우리 첫 번째 영화죠. 영화 본 다음에 영화 리뷰만 한, 한 시간 한 것 같은데. <laughs> 소미 등산하고 오빠한테 찍어준 사진. 이거는 우리 오빠 일하고 있을 때 오빠가 찍어준 사진. 아이, 잘생겼어. 안녕. 우리 오빠 원래 포토존인데 이제 포토존은 바뀌었어요. 파출소가 이전했기 때문이죠. <laughs> 팔찌 인증샷. 그 다음에 제가 손 다쳐가면서 만든 요리입니다. 스팸에 하트 해주고. <laughs> 저도 처음 해봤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전제품 구경하고 이렇게 푸라닭 치킨 가서 맛있는 치킨도 먹고요. 이거 봐, 나 진짜. 또 예쁜 페이지. 제일 예쁜 페이지. 오빠한테 받은 선물이 너무 많아요. 예쁜 인형이랑 예쁜 편지랑 예쁜 꽃이랑 예쁜 앨범까지. 고마워, 오빠. 사랑입니다. 안녕.